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저녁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권사님, 저 목사 됐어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이런 일도 있습니다. 처음 다 은혜를 받고서는 목사님이 하나님이었거든요. 처음에 청년 때 은혜 받고 목사님이 하나님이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전 그렇게 믿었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물론 공부하고 알고 경험하고 하면서 많이 달라지고 했지만 그 순수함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한 조각의 그분과의 연결이 있다 할지라도 평생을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 선명하기 때문에, 너무나 가슴에 그거를 파놓으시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는 것이죠. 어떡하겠어요? 부인할 수가 없는데 어떡하겠어요? 그분이 계신데. 부모님이 그러셨습니다. 기이한 일 중에 기이한 일이다. <laughs> 어찌 이런 일이 있는가? 어찌 이런 일이 있는가? 시편 139편 14절에 보니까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저만 그런 게 아니군요. 얼마나 기이하신지. 하나님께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 방법이 없는데 무슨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무지 길이 없는데 물 위를 걸으십니다. 하나님의 이 신묘하고 막측하며 기이한 일들을 체험하고 경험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는요, 바깥 일을 하시죠. 바깥 일. 그럼 안쪽 일은 누가 하세요? 엄마가 하십니다. 어머니는 집안일을 하십니다. 아버지는 바깥 일을 하시니까 늦게 들어오신 날이 많아요. 그런데 집에서 하시는 분이 바쁜가요? 밖에서 하시는 분이 바쁜가요? 이거는 관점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집안일이 많은가? 바깥일이 많은가? 예, 의견이 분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가끔씩 그런 얘기 듣잖아요. 또 하기도 하고. 아, 집에서 뭐 해? <laughs> 그럼 뭐라 그래요? 네가 해봐. <laughs> 네가 해봐. 다 자기 일밖에 모르죠. 그리고 다 자기가 제일 바쁘고. 그렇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바쁜 일이 집안일입니다. 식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바쁩니다. 집안일은 한두 번 이렇게 건너뛰면 정리가 안 돼요. 한두 번 그냥 무시하고 건너뛰면 그 다음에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날을 잡아야 됩니다. 그냥 저는 옆에서 많이 봐서 이제 <laughs> 하는 거죠. 저는 잘 못하는 편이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집안일도 잘해요. 그런 거 아세요? 그래서 되게 야무지지 못해도 청소기 돌리고 물걸레질하고 속옷은 속옷대로 개고 티셔츠는 티셔츠대로 양말대로 다 개는 방법이 다르잖아요. 다 와이프 하는 거 보고 엄마 하는 거 보고 다 배웁니다. 배워가지고 옆에서 막 따라해요. 집안일 중에 제일 쉬운 게 설거지예요. 예, 그건 많이 봤고 또 하다 보면 허리만 좀 아프면 되잖아요. 허리 좀 아프고 이 엄지와 검지 사이 여기가 조금 땡기면 설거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설거지는 뭐죠? 무한 리필입니다. 아니 다 방금 다 했는데 계속 있어 설거지가. 이거 왜 있는 겁니까? 끝이 없습니다. 집안일이라는 게. 밥 먹고 후식으로 과일 먹는 게 제일 문제예요. 왜냐하면 쓰레기 봉투를 큰 거 써야 돼요. 어마어마한 음식물 쓰레기가 나옵니다. 화장실 청소를 좀 덜 하려면은 샤워할 때부터 신경을 써서 해야 돼요. 볼일을 볼 때부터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 덜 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가 안 하면 모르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바깥 일은 퇴근이 있지만 집안일은 끝이 없어. 아마도 저희 어머니가 그러셨나? 제 아내가 그랬나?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남녀가 만나가지고 연애를 할 때면 어떻게 합니까? 사랑해. 꽃 주고 사랑해 하고 분위기 잡으면 그만입니다. 또 연애 편지 쓰면서 내 마음을 진짜야 라는 걸 얘기해주면 끝나요. 뭐는요? 연애는 끝납니다. 기도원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사랑 확인하고 하면 끝나요. 끝나요. 근데 그 사랑하는 사람과 살림을 하면요. 살림을 하면 꽃을 전해주는 게 끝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그걸 화병에 꽂아야 되잖아요. 연애 편지 쓰는 게 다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그걸 차곡차곡 정리를 해서 넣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애가 있고 같이 살아가는 시간이 있는 것처럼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부지런히 움직이고 살아야 되는가? 그것은 다 있을 때 있고 다 정리정돈이 되고 차곡차곡 차근차근 모든 게 다 됐을 때 아유 이제 좀 쉬자 이러려고 열심히 하는 거죠. 그때 그 쉼은 정말 귀한 쉼입니다. 집안의 모든 물건이 다 제자리에 있고 집안의 모든 것이 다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고 안방문도 열어보고 화장실 문도 열어보고 부엌 찬장을 보고 냉장고 안까지 봤을 때에 딱딱 정리가 짝짝 됐어요. 그러면 손을 두 번 탁탁 털고 뭐라고 그러나요? 아, 다 됐다 하고 소파에 앉아서 커피 한잔 하시죠. 그게 뭡니까? 안식입니다. 안식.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이 창세기는 모세가 썼는데 히브리어로 썼거든요. 그런데 여기 안식이라는 것은 히브리 단어로 샤바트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일을 그치다, 그만하다, 그만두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자리에 앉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식은 뭐냐면 그 있어야 될 자리에 있는 거예요. 딱 정리정돈돼서 있을 곳에 딱 있어. 그러면 그게 안식입니다. 그런 집 현관에서 딱 정리정돈된 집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모든 것이 다 있기에 있으라 하면 거기 있고 있으라 하면 거기 있어서 다 보니까 좋았더라. 이게 안식이죠. 이사야 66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집인데 누가 나를 위해서 뭘 지을 수 있겠느냐? 내가 다 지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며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건축하셨다 얘기하십니다. 그게 아니라 그것뿐 아니라 그 안에 집기류도 다 자기가 손수 고르셨대요. 시편 24편에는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요 세계와 그 안에 사는 모든 생명체도 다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하나님 거고 다 하나님 만드셨고 정리정돈 깔끔해서 하나님 오늘 안식하셨는데 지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게 좋은 세상입니까 지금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뉴스를 보니까 돈 때문에 말다툼하다가 아내를 때려서 결국 숨지게 했대요. 아내를 때려서 숨지게 했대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밑에는 60대 아저씨가 10대 아이를 돈으로 구슬려 갖고 부적절한 관계를 맺으려다가 고소를 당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많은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못 먹어서 영양실조에 걸리고 있대요. 전 세계가 지금 77억 명이래요. 근데 그 중에 반이 굶고 있다. 그럼 분명히 세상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너무 잘 먹어서 영양 과다래요. 어떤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하다 병에 걸린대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안 해서 병에 걸린대요. 그냥 다 병에 걸린대요. 이게 도대체 웬일입니까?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살림살이가 가득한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망가진 거예요? 보기에도 좋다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난리가 난 것인가? 그것은 우리가 언제 알 수 있죠? 3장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 3장 1절 앞에 다섯 글자만 읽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앞에 다섯 글자 시작. 그런데 뱀은. 그래요. 이겁니다. 그런데 뱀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쓰실 때에는 역사 가운데 쓰셨지만 창세기와 계시록은 정말 중요하게 좀 맥락을 같이 해요. 왜냐하면 시작과 끝이니까요. 시작과 끝이니까 아무래도 닮은 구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보면 뱀이 3장에 등장합니다. 근데 사실 뱀보다 더 문제가 누굴까요? 그렇죠? 뱀이 꼬드겨갖고 넘어간 사람이 문제잖아요. 뱀은 꼬드긴 것까지만 문제예요. 근데 사람은 실제로 이 세상을 엎어버렸잖아요. 뱀이 엎은 게 아니고 사람이 엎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이 성경책이 이렇게 두꺼워진 거 아니겠습니까? 원래 간단하게 그냥 끝날 거를 이렇게 두꺼워진 이유가 3장의 뱀이 등장하기 때문이고 그 뒷부분에 사람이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그것은 하나님 앞을 떠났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뭐가 깨졌습니까? 제자리에 있을 것, 곧 마땅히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고 거기를 이탈했다. 이게 안식이 깨진 거예요. 그러므로 동산나무 뒤에 가서 숨은 아담과 하와에게 뭐가 생겼냐면 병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병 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을 떠나 나무 뒤에 숨으면 병 납니다. 우리가 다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무슨 병이라 그랬습니까? 그게? 죽을 병. 우린 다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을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제 아내가 빨래를 돌리고 나서 차곡차곡 갠 다음에 옷장에 그 종류별로 짝짝짝짝 정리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갖고 티셔츠별로 양말별로 막 이렇게 쭉쭉쭉 정리를 막 해. 그리고 이게 옷걸이에 걸어가지고 걸 건 걸고 행거에다 걸고 막 이러는데 다 제자리에 놓고 나면 이제 안식을 하려고 딱 앉으면 누가 와요? 애들이 오죠. 애들이 와서 자기가 먹다 남은 우유를 엎어버려요. 어디다? 옷장에다. 세상에. 아시죠? 그 느낌 아시죠? 둘째는요, 돈가스 케첩을 행거에 찌그려버려요. <laughs> 뭐 알고 했겠습니까? 물론 근데 찌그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안식이 깨져버려요. 이렇게 안식이 깨졌는데 알고 보니까 누가 걔네들을 시킨 거야. 이름은 열이 받죠. 누구 먼저 처단해야겠습니까? 시킨 사람. 그럼 저는 아니겠죠. <laughs> 우선은. 누군가가 시켰다라면 그 시킨 자부터 처단을 하는데 그 처단을 언제 하십니까? 요한계시록 20장에 하세요. 그거를. 그러니까 창세기 3장에 뱀이 등장하고 요한계시록 20장에 뱀이 나갑니다. 등장과 퇴장이죠. 20장에 보니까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셔서 이제 마귀를 던져 넣었어요. 그 마귀는 옛 뱀이라고도 한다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창세기 3장 옛 뱀이 그 계시록에서는 마귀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마귀를 이제 창세기 요한계시록 21장 20장에서 퇴장시킵니다. 그리고 나면 이 세상에는 새로운 세상이 오잖아요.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있지 않더라. 오늘 창세기에서 만든 것들은 다 이제 사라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찌그려 놓은 거, 아담과 하와가 찌그려 놓은 그 옷장을 다 치웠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워낙 능력이 좋으시고 전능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셔서 처음에 그냥 요만한 12자짜리 옷장을 우리는 다 엎어버렸는데 그 엎은 것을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면서 24자짜리로 바꾸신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가 풍성하신 거죠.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경 이야기가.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가고 나면 우리가 아프지도 않고 사망도 없고 속상한 것도 없다잖아요. 지금은 처음 것이 지나가고 있는 장면이니까 그런 게 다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저 약속 가운데 있으며 우리가 그 약속을 받아서 하나님의 유산을 받을 자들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이 안식인데, 그것이 평강인데, 그것이 행복인데 이 세상은 다 거기서 벗어나 있다. 그래서 눈물이고 아픔이고 불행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야, 이게 사는 건지 죽는 건지 사는 게 죽을 맛이야. 이런 이야기 하는 분들을 자영업자분들 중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는 안식이 없다라는 것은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확실한 것 같아요.
아담과 하와가 있어야 할 자리가 동산나무 앞인데 지금 뒤에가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동산나무 뒤에 있는 것이죠. 사람이 있어야 될 제 자리는 어디입니까? 이 세상 사람이 있어야 될 자리, 제 자리는 하나님 앞이죠. 근데 하나님 앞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러분들 나오신 여기가 하나님 앞이잖아요. 지금 여기 하나님 앞에 나오신다 생각하고 나오신 거잖아요. 그러니 여기에 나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C.S. 루이스의 사자 옷장 마녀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다 상징적이에요. 상징적인 소설인데 거기에 보면 교회 안에 사람들이 막 있는데 그 안에서 옷장을 발견해요. 근데 그 옷장을 여니까 그 안에 새로운 엄청난 세상이 있어요. 근데 그 교회 안에 뛰놀다가 발견해요, 그거를. 그런 것처럼 우리 교회도 이 교회 안에 뛰놀다가 옷장을 열어야 돼요. 그 옷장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잖아요. 그걸 열어야 되는데 그걸 여는 순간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겉도는 겁니다. 계속 분명히 뭔가가 있는데, 분명히 뭔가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애매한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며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갈 때에 저는 그런 기도를 좀 개인적으로 혹은 공동체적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좀 어떻게 실감하고 살려면 그 옷장의 문을 팍 열어야 되거든요. 십자가를 열어야 되는데 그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덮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난 죄인인데 나를 받아주신 하나님을 만나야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너무 심심해. 왜냐하면 기도하고 응답받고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의 보석은 십자가인데 지금 모든 성경은 다 거기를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려는 건 성령인데 그 성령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는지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영이다 라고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이다. 이 얘기시잖아요. 그러니 우리 교회에 다니는 우리 모든 분들은 이거를 만나가지고 가슴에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꽃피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4장 7절에는 이런 말씀하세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모두 받는 은혜의 말씀이죠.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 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은 비록 아무 공로가 없어도 그의 믿음이 의롭다고 인정을 받습니다. 굉장히 어려운데 굉장히 쉬운 얘기예요. 굉장히 어려운데. 또 이런 말씀도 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다윗이 얘기한 건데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시죠? 이게 얼마나 어려운 말씀인지 몰라요. 원래 신앙생활이라는 게 자기 의를 세우기가 쉬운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얼마나 쉬우면서도 어려운 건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음을 준 사람들만 그 옷장의 문을 엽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갑니다. 굉장한 세계가 열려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덮어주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분이 여기에 나와 있고, 아, 내 자리는 하나님 앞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와야 될 자리가 여기입니다. 근데 다 나오진 않아요. 모든 사람이 다 나오진 않습니다. 부름 받아야 되고 은혜 받아야 되고 하나님이 끌어다 앉히셔야 돼요. 그래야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는. 거기에 나왔다는 거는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귀하신 분들이다. 이쯤에서 우리 서로 좀 볼까요? 옆 사람 좀 보겠습니다. 예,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예, 됐습니다. 저를 보세요. 이분들이 굉장히 귀한 분들이에요. 사실은. 귀한 분들이죠. 그걸 언제 알 수 있냐면 기도하면 알 수 있어요. 그냥 볼 땐 다 똑같은 사람이죠. 뭐 <laughs> 죄인이고 부족하기 그렇지만 기도하다 보면 어때요? 이분들이 귀한 분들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오지 않으면 안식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해주시는 사람만이 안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뱀이 와가지고 우리를 속였잖아요. 지금도 우리는 속고 있어요. 어떻게 속고 있느냐? 우리가 이제 금단의 열매를 먹은 사람들이에요, 다. 그래서 우리가 다 나름대로 다 판단하고 사는데, 뭔가 나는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지 않을까? 좀 나는 특별한 사람 아닐까라는 기대를 이제 하게 되죠. 모든 사람이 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되고 이렇게 저렇게 경험하다 보면 어때요? 저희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다 좋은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나쁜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 모든 일이 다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다 이게 지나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이게 나는 좀 특별할, 나는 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나는 좀 뭘 좀 어떻게, 나는 좀 더, 나는 좀 더, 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살아가지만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진리를 직면하게 될 때, 지나고 나면 엄마 말이 다 맞잖아요. 엄마 말이 다 맞았어. 지나고 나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다 맞아요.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똑같은 운명에 처했다. 그래서 우리는 날이 갈수록 서로 비슷해져 간다는 겁니다. 다 똑같이 어쩔 수 없고 다 똑같이 뭐 좀 특별한 게 없나 생각만 하지 실제로 특별하진 않고 뭐 좀 남다른 것 없을까 하면서 살아가지만 없어요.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니 무엇을 깨닫습니까? 우리의 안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특별한 게 아니었구나 라는 걸 알고 하나님께서 특별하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로 나와 찬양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난 특별한 사람이 아니군요. 여기에서 우리의 수고가 그치는 겁니다. 그치고 하나님이 특별하시군요 라면서 우리의 텅 빈 마음에 내용이 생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특별한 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자리로 나오는 것, 그게 구원이에요. 제자리로 오는 거잖아요. 그게 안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한 절 같이 읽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무슨 수고요? 뭔가 남달라 보이는 수고. 뭔가 좀 나는 좀 낫지 않을까 하는 수고. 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그러나 주님께 오셔서 쉼을 얻으실 때 여러분 개개인에게 주어진 그 특성이 빛이 나는 것입니다. 이곳에, 이 예배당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이곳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있는 이곳에 나오시고 내 자리 펴시고 하나님을 평생 섬기시고 사랑하고 그분의 은혜 받으며 체험하고 살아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